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페그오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막간 이야기 18탄, 그리고 신규 마나프리즘 예장, 그리고 가챠 정보, 그리고 게임 관련 이야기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막간의 이야기 캠페인 제18탄입니다. 총 5 서번트가 막간의 이야기를 받았습니다. 현재는 막간 반값 할인 중이니 이벤트가 없는 지금 해두면 좋겠고요. 가레스, 세이쇼나곤, 카마, 호쿠사이는 돌만 받았고 케이론과 갈라테아는 강화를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케이론과 갈라테아 강화 내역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론부터 보겠습니다. 케이론은 이번 막간 이야기를 통해서 보구를 강화받았습니다. 보구의 지속성 특공이 생기게 되었는데 케이론은 원래도 가장 훌륭한 서포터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보구 강화를 통해서 이제는 보구를 한 번 정도 쏘고 퇴장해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보구 강화였습니다. 어쨌든 이상한 강화보다는 좋은 강화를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갈라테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테아는 제가 없어서 친구 서번트 갈라테아로 보고 있습니다. 갈라테아는 3스킬 아프로디테의 은혜가 강화를 받았습니다. 강화로 인해서 버스터 통상 공격 시 마스터 기준으로 MP가 10 충전이 됩니다. 마치 코얀스카야의 2스킬을 받은 것 같은 효과인데 버스터 카드가 3장인 아츠 보구로서 강화를 해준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통상 5성 아츠 대인 버서커에는 블라드 3세가 있어서 갈라테아는 아직 설 자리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강화입니다. 다음으로 신규 마나프리즘 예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마나프리즘 예장은 똑같이 마나프리즘 1000개당 1개 총 5000개로 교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은 유구의 끝을 바라며 인데 성능은 푸포 25 그리고 마스터 경험치 플러스 5% 풀돌 기준입니다. 인데 이제 와서 사실 마스터 경험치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프렌드 포인트 역시 25 정도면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입니다. 그래도 장점을 찾아본다면 올공예장이라서 주회를 할 때 아직 마스터 레벨이 160이 안 됐으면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미소하게나마 푸포를 준다는 점, 그리고 일러스트가 아주 예쁘게 잘 나왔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일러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유구의 끝을 바라며 이면서 올공예장, 일러스트 자체는 아주 예뻐서 참 좋은 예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가챠 정보입니다. 막간 이야기 캠페인 가챠가 실시 중입니다. 기간 한정 5성 포리너 호쿠사이와 통상 5성 갈라테아가 픽업 중입니다. 기간 한정 호쿠사이가 뽑고 싶다면 지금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챠 영상인데 첫 번째 돌릴 때는 앞부분이 잘려 있습니다. 11연차입니다. 바로 스킵을 눌렀고 사성자 하나만 나왔고 다음으로 22연입니다. 가챠에 대해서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페그오 가챠는 이렇게 회전이 된 다음 줄이 나오는데 한 줄이 나오면은 개념 예장이고 세 줄이 나오면 서번트입니다. 그리고 한 줄이 나온 다음에 잠깐 동안 좀 큰 렉이 걸리면 그 다음은 다른 종류, 즉 서번트인 거고, 서번트가 나온 다음에도 큰 렉이 걸리면 대체로 개념 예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챠를 돌린 다음에 한번 터치를 해주면은 스킵이 됩니다. 스킵이 됐을 때는 이제 금태, 즉 4성부터 연출이 발생하고 나머지 3성들은 전부 스킵이 되게 되는데, 이런 것을 토대로 봤을 때 예장이 나온 다음 렉이 걸린다. 그러면은 4성 이상 서번트가 나오는 것이므로 그때는 이제 좀 긴장이 되긴 합니다. 4성 이상 서번트 연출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5성 확정 연출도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무지개로 도는 경우인데, 무지개로 도는 경우 바로 지금 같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5성 이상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픽툴이 나와버렸습니다. 픽툴을 한 다음에는 잠깐 멘탈 정리를 하기 때문에 호부를 돌렸습니다. 가챠 연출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자면 그 다음 4성 이상 서번트 연출에는 두 가지. 첫 번째, 방금 돌았던 구슬이 은색도 아니고 무지개색도 아니고 금색으로 도는 경우가 있습니다. 금색으로 도는 경우는 무조건 4성 이상 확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은색으로 돈 다음에 연출이 나와서 서번트 클래스 카드까지 나오고 갑자기 파지직파지직거리면서 번개같이 파지직거리면서 금색으로 변하는, 그러니까 4성 이상으로 변하는 연출도 있습니다. 그렇게 총 3가지 4성 이상 서번트 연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또 별로 의미 없지만 가챠 연출에 대해서, 똑같은 4성 예장이 연달아 나올 때는 약간 버그 같은 연출이 나오기도 합니다. 한 줄이 나왔다가 스킵이 되면서 갑자기 줄이 안 생겼다가 나오는 그런 이상한 형태의 연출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 영상에서는 아직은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챠 연출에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규칙성이 있다는 점, 방금같이 렉이 많이 걸린 경우, 이런 경우 서번트가 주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자, 마지막 연차에서는 두 번을 주죠. 자, 이 경우 예장이 나오고 렉이 갑자기 걸린 다음에 서번트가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자, 다음으로 마지막 최종전입니다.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스킵을 눌렀는데 첫 번째 카드가 노부나가에서 바로 끝나버린 경우, 그리고 방금같이 렉이 걸린 경우, 이렇게 예장과 서번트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생각보다 금방 나와서 호쿠사이도 한번 돌려봤습니다. 또 11연차를 돌렸는데 오른쪽 아래 포우가 좀 길게 달린다. 이런 경우, 로딩이 걸린 경우에도 5성 서번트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 돌렸는데 두 번 다 4성 예장만 나와서 때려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뭔가 나올 것 같아서 돌린 마지막 최종전, 그리고 포우군이 길게 달렸죠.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성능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강의 대군 버스터 어벤져 마왕 노부나가입니다. 사실 대군 버스터 어벤져가 두 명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스토리 한정 4성 고르곤이고 다른 하나가 마왕 노부나가입니다. 스킬은 모든 스킬 설명은 10레벨 기준으로 1스킬 어쩔 수 없군, 매턴 공격력이 상승하는 공격력 상승 버프, 그리고 염상 상태를 부여합니다. 공격력 상승률은 기본 30%에 매턴 20%씩 3턴이 되면 즉 70% 공격 상승이 되고 쿨타임이 5이기 때문에 더블 코얀스카야 편성 시 3턴째 한 번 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 스킬은 몽환과도 같이 강화된 스킬입니다. 1턴 무적, 강화 해제 내성, 그리고 염상 상태에서 천속성 특공 50%가 있습니다. 3스킬은 제6000 마왕, 강화된 스킬이고 매턴 스타 10개 획득, MP 30 차지, 염상 상태에서 버스터 30 상승입니다. 쿨타임이 5이기 때문에 물론 코얀스카에서 좋고, 클래스 스킬은 그냥 어벤져 일반적인 클래스 스킬, 복수자, 만값 고정, 자기 회복 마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는 점. 다음으로 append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Append 스킬 공격 적성은 얼터에고 공격 적성입니다. 얼터에고라서 사실상 큰 의미는 없겠구나 이렇게 보이고, 마지막으로 보구입니다. 파손 변생, 3000 대천 대마왕, 적 전체의 신성 특성의 방어 강화를 해제하고 강력한 신성 특공 공격을 가합니다. 신성에 아주 특화된 보구로 또 신성 특성의 방어 강화 해제가 있기 때문에 적으로 나왔을 때 상당히 까다로운 특성의 보구입니다. 정리하자면 마왕 노부나가는 신성 특공 그리고 천속성 특공의 이중 특공을 가지고 있는 서번트입니다. 그럼 한번 어떤 아이들이 있는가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는 바탕이 천속성, 빨간 동그라미가 신성 특성을 가지고 있는 적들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애들은 신성 특공 그리고 천특공 두 개가 이중으로 박히는 적들 총 19명이 존재합니다. 빨간색 동그라미가 쳐진 애들이 앞과 마찬가지로 천속성과 신성 특성을 가지고 있는 서번트들입니다. 총 44명의 서번트가 이렇게 이중특공의 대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마왕 노부 보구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波旬返上三千大戦天魔王。これがわしの全力全開じゃ。うつけと侮ったな。それが貴様の命取りよ。波旬返上三千大戦天魔王。波旬返上三千大戦天魔王。世のことごとくを怪人と帰参。 <laughs>
마지막으로 다른 어벤져와 비교 후 마왕 노부 총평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암굴왕 에드몽 당테스입니다. 스카디 메타 최강의 무상성 시스템 요원으로 1스킬의 공뻥 무적관통, 약체 내성, 2스킬의 MP 획득량 증가, 3스킬의 차지 감소, 약체 해제, 그리고 스타 획득이 있었고 강화받은 보구로 당시 최강의 서번트라고 불렸습니다. 또 복합 스킬로 인해서 주회는 물론 고난이도 던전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서번트로 개인적으로 이 시절 암굴왕은 전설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페이스 이슈타르, 통칭 어린슈입니다. 스카디 메타에는 난릉왕 그리고 스카디 조합인 난릉스그로 몸비틀기 시스템을 선보였으며 아르토리아 캐스터 실장과 동시에 최강의 아트 시스템 요원으로 등극합니다. 1스킬의 공격력업, 2스킬의 보구 위력 상승, 그리고 보구의 색깔 변화, 마지막 3스킬의 50차지와 전체 카드 성능업이 있으며 보구에도 공격 전에 보구 위력 상승이 있어 매턴 딜이 강해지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90 플러스 던전 실장전인 333 던전 시절에는 수영복 미야모토 무사시가 딜이 더 높다는 점에서 훨씬 고평가를 받았지만 90불 던전이 나오면서 벤치 퀘스트에서는 50차지가 있는 어린슈가 훨씬 활용 용도가 높다라는 점에서 더 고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또 보구 색깔을 바꿀 수 있어서 버스터와도 함께 어울릴 수가 있고 오베론의 보구 위력 뻥튀기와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3스킬에 있는 전체 카드 성능업이 확률이라는 점, 그래서 가끔 실패를 한다는 점이 단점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21 수영복 이벤트 픽업2에서 실장된 수영복 카마입니다. 1스킬의 아트카드 성능업, 2스킬의 보구 위력 상승과 매료 부여, 3스킬의 50차지와 애염 특공이 있습니다. 보구에 매료 특공이 있어서 카드 상태에 따라서는 애염과 매료의 이중 특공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어린슈보다 MP 획득이 좋아서 시스템 적성은 더 높으나 어린슈는 매턴 보구를 사용할 때마다 보구 위력이 상승하지만 수영복 카마는 보구 위력 상승이 2스킬에 있는데 매료 특공을 마지막 라운드에 걸기 위해서는 2스킬을 마지막까지 아껴둬야 돼서 딜이 조금 낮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수영복 카마도 충분히 좋은 시스템 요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왕 노부 총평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쿨타임이 5인 공격력 상승 버프 그리고 버스터 상승 버프가 있어서 더블 코얀 사용 시 두 번 1스킬과 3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강화로 인해서 천특공, 신성특공 중 한 곳을 노려도 되고 이중특공을 찔러도 된다는 점, 또 MP 30차지로 늘어나면서 풀젤 기준 코얀, 코얀, 오베론을 활용하여 주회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지만 앞서 봤던 대군 어벤져 서번트들이 너무 훌륭한 성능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 가차를 돌리기에는 약간 애매하다라는 서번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카츠시카 호쿠사이 한번 보겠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카츠시카 호쿠사이가 그림에 있는 여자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자아이는 호쿠사이의 딸 오우이이며 호쿠사이는 옆에 있는 작은 문어입니다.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1스킬은 삼라만상, 자신에게 회피 상태를 부여, 그리고 MP30 충전, 그냥 무난한 MP 충전 스킬입니다. 2스킬 부녀의 인연, 아트카드 성능 30% 상승, 강화 해제 내성 상승, 약체 내성 상승, 그냥 무난한 아트카드 성능 상승 스킬입니다. 자, 그럼 3스킬에 MP 획득량 증가가 있다거나 보구 위력 증가가 있다거나 공격력 상승이 있어야지 좀 더 유용한 시스템 요원일 수 있겠는데 3스킬 아호 이성소 강화된 스킬입니다. 아츠카드 공격 시 대상에게 방어력을 하락시키는 상태를 부여한다. 자신의 아츠카드 스타 집중도를 상승한다. 스타 15개를 획득한다. 인데 강화를 받았는데 시원찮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쿠사이는 공뻥이 없다는 상태, 보뻥이 없다는 상태이고 클래스 스킬 영겁학계 생명 매턴 스타를 2개 획득하고 약체 내성을 상승한다. 도구 작성, 약체 상태 부여 성공 상승이고 진지 작성, 아츠 성능 상승, 그리고 신성, 공격 데미지 상승, 그 다음에 append 스킬, 공격 적성을 보면 대버서커 공격 적성입니다. 버서커 상대로 호쿠사이, 즉 포리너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나름 의미가 있을 법한 스킬입니다. 적어도 얼터에고나 포리너, 룰러, 어벤져에 비하면은 훨씬 나은 공격 적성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보구 보겠습니다. 후각 36경입니다. 적 전체에게 인속성 특공입니다. 인속성 특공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만 호쿠사이 자체의 딜이 약하고 MP 획득량이 0.33으로 너무 낮습니다. 그나마 아직 강화가 되지 않아서 좀 더 좋아질 단계만 남았다라는 것이 마지막 희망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보구 연출 한번 보겠습니다. 포리너 특징상 마지막 3차 재림 때 캐릭터가 많이 바뀐다는 점 염두에 두길 바랍니다.
オンソジリしたそうか。オンマカシリエイジリベイそうか。万象見通す限定、北進より八甲擁護せし尊上の王よ。渾身の一筆を収め立てまつる。いざいざご絢爛あれ。富岳36景神奈川沖波浦すさび。オンソジリしたそうか。オンマカシリエイジリベイそうか。万象見通す限定、北進より八甲擁護せし尊上の王よ。渾身の一筆を収め立てまつる。いざいざご絢爛あれ。富岳36景神奈川沖波浦すさび。ふんぐるいふんぐるい。オンそじりしたそわか。うがふなぐる二軍。万象見通す限定、星海の館にてまどろむ天帝よ。渾身の一筆を収め立てまつる。いざいざご絢爛あれ。富岳36景神奈川異界浦すさび。
군 포리너는 총 4명입니다. 호쿠사이, 보이저, 몰래, 그리고 수영복 아비게일이 있는데 수영복 아비게일은 제가 폭사를 해서 뽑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저 보겠습니다. 퀵 대군 포리너로 1스킬의 벼슬이라고 불리는 50차지가 있고 2스킬의 퀵카드 성능 상승, 그리고 적 1명의 퀵 내성 다운이 있습니다. 3스킬에는 아군 1명의 스타 집중도 상승, 그리고 아군 전체 크리티컬 위력 상승이 있습니다.
보구에는 공격 전에 보구 위력 상승이 있고 무려 천속성 특공 보구이며, 특이한 점은 보구를 사용하고 아군 전체의 MP를 20 충전시켜주며 지금을 살아가는 인류라 불리는 부류에게는 10%를 더 충전시켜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상성 대군 퀵으로 쓰기에는 50차지가 있지만 앞에서 봤던 암구령을 뛰어넘을 수가 없고, 변칙 퀘스트에서는 낮은 딜을 천속성 특공으로 보충하고 아군의 주요 요원으로 활용한다면 아주 훌륭한 포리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퀵 대군 포리너 자크드 몰레입니다. 1스킬에 아군 전체 공격력 상승, 그리고 아군 전체에게 악특성 부여, 자신의 MP 20 충전이 있고 2스킬에 자신에게 무적 부여, 자신을 제외한 악특성에게 무적 부여, 그리고 MP 30 충전이 있어서 총 50차지가 있습니다. 3스킬에는 매턴 스타 획득, 퀵 성능 up, 그리고 저주 특공 상태가 있습니다. 보구에 공격 전 보구 위력 상승이 있고 공격 후에 저주를 부여합니다. 그러므로 저주 특공을 먼저 걸고 보구를 쓸 수가 없다는 점이 큰 단점입니다. 이 저주 특공을 활용하려면 저주를 걸어줄 수 있는 서번트가 필요한데 가장 잘 어울리는 것은 아시아 도만입니다. 도만은 MP 50 충전으로 uphand 마스터 시 단독으로 보구 사용이 가능하고 보구의 즉사를 활용하여 쉽게 한 라운드를 정리해줄 수 있고 3스킬에 있는 악 공격력 상승을 몰래가 부여받을 수 있으며, 또한 도만은 1스킬과 3스킬에 적 전체에 저주를 부여하는 스킬이 있어서 두 번에 나누어 저주를 걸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그러나 굳이 이렇게까지 해서 자크드 몰래를 써야 하지 않으니 사실 몰래는 애매한 서번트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카츠시카 호쿠사이 총평 내려보겠습니다. 무상성 아츠 대군 시스템 요원이 필요하다면 그냥 어린슈 써라, 아니면 진궁포를 쏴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카츠시카 호쿠사이 그리고 마왕 노부나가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들 한번 해보았는데요. 사실 가장 지금 기대가 되는 거는 새로 나올 이벤트 비영장 생존권 퉁구스카 생추어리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퉁구스카 생추어리에 대한 간략한 정보, 그리고 만약에 신규 가챠가 나온다면 가챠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